신노사문화 구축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2014 평택시 노사민정 공동선언식이 지난 10일 평택시청 종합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선언식에는 평택시장, 평택시 의원을 비롯한 노사민정위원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위촉장 수여를 시작으로 2014 노사민정 협력 활성화 사업 추진 상황 보고에 이어 한경대학교 노동복지학과 류호상 교수의 노사안정 사례 연구 발표, 노사 상생을 위한 공동선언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앞으로 노사민정이 한뜻으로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야 한다며 상생의 노사관계 정착을 위해 평택시도 행정, 재정 지원에 힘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노사민정 협력 활성화 사업은 지역 노사관계 안정 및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는 사업입니다.